말씀에게 길을 묻다. 인생의 모든 문제 하나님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 속에서 인생의 길을 찾는 시간. 목요일 오늘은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마음을 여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가 깊이 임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사도 바울의 예루살렘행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이 죽음의 길이라고 할지라도 가려고 했던 것은 바울의 소명과 의지가 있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된 놀라운 섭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로 구원의 길을 여심으로 구원의 원천이 되셨고 바울은 그 복음을 세계 열방에 증거함으로 구원의 증언자가 되었습니다. 두 분 모두 하나님께서 정하신 경륜 속에서 움직이셨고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그 결과 죄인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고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전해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길과 사도 바울의 길은 서로 닮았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제가 팔월 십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다녀온 전라북도 위도라는 섬에서 있었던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위도는 고슴도치를 닮았다고 해서 고슴도치 위자를 써서 위도입니다. 전라북도 부안에 있는 격포항에서 약 한 시간 정도 배를 타고 서쪽으로 가면 있는 큰 섬입니다. 이 의료 선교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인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에 순종하여 일 년에 한 번 삼 박 사 일 동안 의료진들과 미용팀, 벽화팀, 시설팀, 주방팀, 복음상담팀 등 약 구십여 명으로 구성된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함께 땅 끝들에 있는 섬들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입니다. 이번 의료선교 기간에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한 귀한 영혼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이분은 스물한 살에 사랑하는 남편과 결혼해서 첫째 아들을 낳고 스물네 살 때 둘째 아이 임신 중 갑작스러운 뇌출혈을 겪으셨습니다. 뱃속에 아기가 육 개월밖에 되지 않아서 수술로 아이를 꺼낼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곧바로 뇌출혈 수술을 할 수 없어서 뇌출혈이 발생한 그 상태로 일주일 정도를 더 견뎌야 했습니다. 결국 임신 칠 개월째가 되어서야 제왕절개로 출산을 한 뒤 뇌출혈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발생한 뇌출혈 후유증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어려움을 겪으며 살아가고 있던 분이었습니다. 이분이 의료 선교 현장에 오신 이유는 맨 안쪽 어금니에 충치가 생겨서 극심한 통증을 겪고 계셔서 이 충치 치료를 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뇌출혈 후유증으로 입이 벌어지지 않아서 치과 치료를 전혀 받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충치 치료를 위한 치과 기구조차 들어가지 못했고 설령 충치 치료를 받는다고 해도 충치 치료 이후에 신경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발치까지 해야 할 수도 있었는데 입을 벌리지 못하니 그 모든 것이 불가능한 아주 난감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대로 아무런 치료를 받지 못하면 극심한 통증뿐 아니라 더 심하면 골수염으로까지 진행될 수 있다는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치과 의사 자매님께서는 치료를 할 수 없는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을 마주하시고 의료 선교에 함께 오셨던 같은 교회의 두 분의 자매님들과 그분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치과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기를, 두 번째는 합당한 전도자 목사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게 되기를. 이때부터 주님께서 개입하셨습니다. 제가 치과 치료를 실패하고 오신 그분의 재활을 돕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신 치과 의사 자매님께서 오셔서 혹시 목사님 재활 관련 일을 하셨어요? 지금 이분은 충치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 하시는데 입이 벌어지지 않아서 치료를 할 수가 없어요. 혹시 입을 벌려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물어오신 것입니다. 사실 저는 목회를 하기 전까지 십여 년 동안 뇌졸중 환자분들의 재활을 돕는 치료사의 일을 했었습니다. 게다가 일반 물리치료사들이 흔히 다루지 않는 분야인 턱관절 분야도 제가 과거 병원에서 근무할 때 턱관절 질환 환자들을 많이 치료하는 특별한 경험을 미리 쌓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엑스레이 사진이나 진료 기록을 전혀 볼 수 없는 상태에서 치료를 하다가 자칫 잘못하면 큰 위험이 따를 수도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먼저 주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 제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지혜를 주시고 이분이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한 뒤 믿음을 가지고 약 삼십 분간 턱관절 치료를 진행했습니다. 놀랍게도 치과 치료를 받을 수 있을 만큼 입이 벌어지게 되었고 치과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치료가 끝난 후 집으로 돌아가는 그분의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는 이토록 힘겹게 살아가는 이런 분이 구원받지 못한다면 도대체 어떤 사람이 구원받아야 하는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분의 가정 형편은 참으로 안타까웠습니다. 스물네 살에 뇌출혈이 발생하여 후유증을 안고 있었고 남편은 육지에서 일하며 떨어져 지내고 있으며 시아버님은 뇌졸중으로 거동이 불편하셨습니다. 시어머님은 남편과 며느리 두 환자를 돌보시면서 동시에 세 명의 손자를 키우고 계셨고 생계를 위해 하우스 농사까지 하셔야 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두 자녀, 열세 살인 아들과 열 살인 딸을 키우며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습니다. 이런 사정을 접하면서 제 마음에 더 큰 복음의 열정이 찾아왔습니다. 만약 내일 이분이 다시 오신다면 꼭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겠다라는 다짐을 하면서 내일 다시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기를, 이 영혼이 구원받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주님께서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분이 다시 방문하여서 이번에는 상지 기능 장애 치료를 요청하셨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마친 뒤 주님께 이 영혼을 구원해달라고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며 그 죄 때문에 영원한 형벌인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갚으셨다는 것. 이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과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분은 차분히 말씀을 들으셨고 곧 순수한 믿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리고 감사의 고백을 하셨습니다. 어제 죽었다면 저는 지옥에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 때문에 천국에 갑니다. 확신에 찬 그분의 고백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맞물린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의료 선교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저와 많은 성도님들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그 여건을 허락하셨습니다. 또한 그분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함께 동역하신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셨습니다. 또한 과거 뇌졸중 환자 재활치료와 턱관절 치료 경험을 쌓게 하신 것, 치과 치료를 위해 기도하던 자매님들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신 것, 그리고 마침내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하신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정교한 퍼즐처럼 맞아떨어지며 완성된 주님의 역사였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셔서 구원하신 예수님, 사도행전 팔 장에서 빌립을 광야로 보내어 에디오피아 내시를 구원하신 주님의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이번 위도 의료 선교의 현장 역시 똑같이 주님께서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시고 길을 여시고 기회를 주신 것이었습니다. 이 일은 결코 사람이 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루신 사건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지금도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세밀하게 일하시며 우리를 그 도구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번 위도에서의 경험을 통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시며 이 모든 일을 이루신 분은 주님이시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경륜 가운데 하나의 작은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목요일 저녁 지금까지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광주 동부교회 박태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방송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공일공 사일이공 팔공공칠 번, 공일공 사일이공 팔천칠 번 광주 동부교회로 연락 주시거나 공육이 삼칠삼 천 번 광주 극동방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